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라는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옷을 잘 입는 사람들이 참 이렇게 부러웠습니다. 네, 옷을 이렇게 잘 입고 막 맵시가 나고 막 태가 나는 그런 사람들을 보면 어떻게 저렇게 옷을 잘 입을 수 있지? 네, 그런 이제 생각이 들어서 부러워했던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옷을 잘 못 입었거든요. 네, 지금도 이제 옷을 좀 이렇게 좀 편한 옷을 좋아해서 이렇게 편하게 입으려고 하지 막 이렇게 멋지게 막 이렇게 멋있게 입으려고 하는 그런 <laughs> 편은 아닙니다. 네. 근데 여러분, 옷을 잘 입으면 사람이 이렇게 달라 보일 때가 있잖아요, 그죠? 네. 허름한 옷을 입고 이렇게 좀 이렇게 갖추어지지 못한 그런 옷을 입었을 때보다 이렇게 깔끔하게 옷을 이렇게 잘 이렇게 입으면 사람들 눈에 이렇게 더 들어오게 되고 시선을 이렇게 사로잡게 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돼요. 네. 어떤 경우에는 격식을 갖춰서 옷을 입어야 될 때도 있습니다. 그죠? 결혼식 같은데 우리가 참석할 때 막 그냥 대충 막 아무 옷이나 입고 가지 않잖아요. 집에서 이렇게 잘 꾸미고 또 이렇게 격식에 맞게 정장을 입는다든지 그렇게 예의를 갖춘 옷을 입고 결혼식에 갑니다. 그리고 장례식에 가는데 막 그냥 티셔츠에 청바지에 그냥 운동화 이렇게 신고 가면 사람들이 예의 없다고 하잖아요. 그죠? 네, 그것처럼 어떤 격식에 맞는 옷을 입었을 때 사람들이 예의 있게 생각을 하고 또 그만큼 다르게 보는 그런 모습들이 있어요. 그래서 옷을 이렇게 잘 입는 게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의 영혼도 옷을 잘 입어야 된다고 말합니다. 우리의 영혼이 무슨 옷을 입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영혼의 가치가 이제 달라진다는 거죠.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바울이 그래서 우리에게 그리스도로 옷을 입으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로 옷을 입으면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상관없이 어떤 차별도 편견도 없는 그런 동등한 대우를 받게 되고, 또 그리스도로 옷을 입은 사람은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고 약속된 유업을 얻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여러분, 우리 27절부터 29절까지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네. 아멘. 네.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었을 뿐인데 유대인이나 뭐 헬라인이나 상관없이 구별이 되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또 종이나 자유인이나 구별이 없어요. 하나 된다. 남자와 여자의 구별이 없이 하나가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구별이 되지 않는다는 건 어떤 인종적인 차별이 없어진다라는 거거든요. 또 종이나 자유인이나 구별이 없어진다는 건 사회적인 신분의 차이가 사라지는 거예요. 남자와 여자의 구분이 사라진다라고 그랬는데 오해하지 마세요. 생물학적인 구분이 없어지는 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요즘에 말하는 막 이렇게 무슨 제3의 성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런 구분이 아니라 남자와 여자 사이에 있었던 차별, 차이 이런 게 사라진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 모습이 굉장히 놀라운 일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유대인과 헬라인이 구분이 없어진다라고 하면 이런 이제 상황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하고 중국 사람들하고 우리는 한민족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가능할까요? <laughs> 대한민국 사람과 중국 사람이 한민족이 될 수 있을까요? 없잖아요. 그죠? <laughs> 불가능합니다. 일본 사람하고 우리나라 사람하고 우리는 하나예요. 우리는 한 가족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네, 없죠. 네. 지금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이 전쟁을 치르고 있는데 그들이 하나라고 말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하나입니다. 우리는 한 민족입니다. 우리는 한 가족이에요. 우리 서로 사랑하는 한 공동체입니다. 이렇게 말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근데 사실은 이게 불가능한 일이거든요. 지금도 전쟁이 일어나서 막 싸우고 있는 두 나라가 서로 하나가 되고 한 가족이 된다라고 하는 건 사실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로 옷을 입으면 이게 가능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그죠? 또 당시에는 자유인과 종이라는 신분적인 차이가 있었어요. 그죠? 자유인은 그냥 말 그대로 자유롭게 사는 사람입니다. 근데 종은 당시에는 누군가에게 소속된 그냥 소유물이었을 뿐입니다. 자유가 없었어요. 주인의 어떤 허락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가 종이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종은 그냥 사회적으로 천대받고 멸시당하는 그런 존재였는데 그리스도로 옷을 입으면 그런 신분의 차이가 사라진다는 거예요.
자유인이든 뭐 종이든 상관없이 그리스도로 옷을 입으면 서로 그냥 우리는 가족, 우리는 하나, 우리는 사랑하는, 존중하는 믿음의 형제 자매가 됩니다. 이렇게 고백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실제로 빌레몬서가 쓰여지게 되었던 이유가 뭐죠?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오네시모라고 하는 한 청년을 만나는데 이 청년이 알고 봤더니 빌레몬이라고 하는 사람의 종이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빌레몬의 집에서 도망쳐서 나왔다가 어쩔까 어째 하다 보니까 감옥에 갇혔는데 그 감옥 안에서 바울을 만났어요. 바울을 만나고 이 오네시모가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고 그때서부터 마치 아들처럼 그렇게 바울을 보살피고 돕는 자로 세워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뭐 얘기하다 보니까 얘가 빌레몬의 집에서 도망친 걸 알고 사도 바울이 빌레몬에게 편지를 써서 오네시모라는 내가 아들을 이렇게 만났는데 이제부터 이 오네시모는 나의 아들이라고. 그러면서 혹시 이 빌레몬이 당신이 오네시모 집, 이 오네시모가 당신의 집에서 도망친 종이라는 걸 내가 알았는데 당신에게 어떤 불이익을 가했거나 뭔가 이렇게 해를 끼친 게 있으면 내가 다 갚아주겠다고. 그러면서 내 아들이니까 당신도 내 아들처럼 여겨주라. 믿음의 형제라고 생각해주라. 이렇게 하면서 쓴 내용이 빌레몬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실제로 초대교회 안에서는 자유인과 종의 신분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한 형제와 자매로 인정되고 서로 사랑하는 믿음의 공동체를 세워 나갔다라는 거예요. 또 남자와 여자의 차이가 그리스도로 옷을 입으며 사라진다라고 말씀하는데, 당시 사회는 여자가 당하는 차별이 굉장히 심했습니다. 여자들도 그냥 사회적인 약자였잖아요. 그죠? 네. 그런데 그리스도로 옷을 입으면 그런 남자와 여자 사이에 있는 그런 차별이 다 없이 그냥 똑같은 어떤 동등한 인격체로서 인정을 받고 서로 동등한 대우를 받는 모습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에 처음 복음이 들어와서 교회가 세워졌을 때 기역자 교회가 있었던 거 아시죠? 한쪽은 남자들만 앉아있는 예배당이고 한쪽은 여자들만 앉아있는 예배당이었어요. 그래서 예배당 모양이 기역자로 돼서 강대상이 가운데 있고 가운데는 이렇게 서로 보질 못하는 그런 공간, 그렇게 교회가 세워졌었는데 그게 어느 순간인가는 이렇게 하나가 돼서 같이 앉아서 이런 지금 우리처럼 예배 드리는 모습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교회 안에서 이런 어떤 신분적인 차이나 또 인종적인 차이나 또 남자와 여자의 어떤 그런 성별의 차이, 그런 어떤 기준들이 다 깨어지고 뛰어넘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된다라는 거죠. 근데 그것이 그리스도로 옷을 입은 자로부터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 안에 이런 놀라운 은혜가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로 옷 입으면 서로 이렇게 연합하고 하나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서 어떤 기준도 없이 뭐 사회적인 어떤 신분의 차이나 어떤 경제적인 차이나 아니면 뭐 학벌의 차이, 뭐 그런 직업적인 차이, 이런 것들을 다 뛰어넘어서 그냥 형제 자매, 믿음의 공동체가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 교회 안에 이런 놀라운 은혜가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또 오늘 말씀을 보면 그리스도로 옷을 입은 자에게는 여러분 어떤 은혜가 임한다고요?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이런 말씀을 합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건 하나님께서 선택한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라는 의미거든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가 된다라는 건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게 될 상속자라는 의미입니다. 근데 유대인들은 그냥 유대인들만이 하나님께서 선택한 민족이라고 생각을 했잖아요. 그리고 그들만이 오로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믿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리스도로 옷을 입은 자들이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녀가 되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는 자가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네, 여러분 이 모습도요, 정말 정말 우리가요 이걸 생각하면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는 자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과연 합당한가? 그걸 우리는 늘 고민해야 됩니다. 사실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보십시오. 예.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이 얼마나 있습니까? 우리 매일매일의 삶을 돌아보면 우리의 삶의 모습을 볼 때마다 나는 들어갈 수 없는 자인데, 이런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어떠세요? 네. 나는 그냥 당연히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라고 <laughs> 생각하십니까? 네. 나 자신을 돌아보면 사실 우리는요, 그냥 단 한순간도 내가 들어갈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바울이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23절, 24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말씀에 보면 믿음을 갖기 전에 우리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까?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율법 아래 매인 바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율법 아래서 갇혀 있는 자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 앞에서 갈라디아서 3장 말씀 나누면서 율법 아래 매여 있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라고 그랬죠? 10절 말씀 한번 보세요. 10절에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은요, 저주 아래에 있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왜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이 저주 아래에 있는 사람이라고 그랬죠? 율법을 우리가 완벽하게 다 지킬 수 없기 때문에, 그죠? 네. 율법에 어떤 하나라도 접촉이 돼서 그걸 지키지 못하면 결국에는 율법이 말하는 어떤 징계가 우리에게 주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율법에 뭐 100개 율법이 있다 그러면 한 10개 정도 지킬 수 있을까요? 나머지 90개는 사실 우리가 다 못 지켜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율법의 아래에 있으면 그냥 저주 아래에 있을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왜 그럼 우리가 율법을 완벽하게 지키지 못할까요? 왜 우리에게 주어진 율법들을 우리가 완벽히 다 지키는 일을 할 수가 없을까요? 죄 때문에. 네, 죄 때문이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죠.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이 우리를 붙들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리 노력을 해도 율법을 다 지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율법 아래에 있으면 그냥 저주 아래에 있는 자가 되는 겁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을 때 우리의 모습은요, 어떤 모습인 거예요? 죄인의 모습인 거예요. 죄인의 모습. 네. 그냥 하나님 보실 때는 그냥 우리가 다 그냥 죄인인 거예요. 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야, 저 사람은 큰 죄가 있는 사람, <laughs> 작은 죄가 있는 사람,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보실 땐 다 똑같은 죄인일 뿐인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하나님 앞에 선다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사실 없어요. 네. 그런데 그리스도로 옷을 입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는 자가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예. 여러분, 만약에요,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갈 때 뭐 이런 사람은 없겠지만 딱 한 번 하나님 앞에 범죄를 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평생 동안 살면서 딱 한 번. <laughs> 네. 그렇게 삶을 살다가 하나님 앞에 가요. 그럼 그 사람은 하나님 나라를 들어갈 수 있을까요? 못 들어갈까요?
못 들어가요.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한 가지만 죄가 있다고 해서 내가 용서해 줄게 그리고 들어갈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요? 아니요. 네. 그 죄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절대 못 들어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들을 한번 보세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죄를 지으면서 삶을 삽니까? 그죠? 우리의 생각을 통해서, 우리 말을 통해서, 우리 행동을 통해서 정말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많은 죄를 지으면서 살아왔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은 순간 그런 수많은 죄들이 다 어떻게 되는 거예요? 가려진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만약에 그리스도로 옷을 입었는데 그 중에 하나라도 가려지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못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근데 그리스도로 옷을 입은 사람은요, 한 개의 죄도 가려지지 못하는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가려진다는, 하나도 빠짐없이 정말 그냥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순간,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서는 순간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들은 그냥 다 순식간에 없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자, 의로운 자로 서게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예. 우리가 누구랑 이렇게 싸우고 막 이렇게 막 진짜 막 죽을 똥 살 똥 막 하면서 그렇게 다퉜다가 서로 용서한다고 하면서 이해하자고 다 우리 문제 풀자 이러면서 화해하자 이러면 뭐라고 얘기해요? 우리 과거에 있었던 일들은 다 잊고 <laughs> 이제 앞으로 <laughs> 잘해보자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죠. 근데 나중에 또 감정이 상하거나 <laughs> 무슨 문제가 터지면 어떻게 돼요? 뭐 과거의 일은 뭐 잊기는 뭘 잊어요. <laughs> 다 끄집어내가지고 다시 얘기하잖아요. 그죠? 근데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그리스도로 옷 입은 상태는요, 그런 게 없다는 거예요. 정말 단 한 개도 죄가 없이 그냥 거룩한 자로 하나님이 우리를 보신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오면서 지은 죄들은 정말 헤아릴 수 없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런 수많은 죄들이 정말 단 한 개도 드러나지 않고 완벽하게 정말 아무것도 없이 가려져서 하나님 앞에 서는 순간 거룩한 자, 의로운 자 되는 은혜, 그 은혜가 우리가 그리스도로 옷 입었을 때 주어지게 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 은혜를 받은 자인 줄 믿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살아가는 사람이 얼마나 큰 은혜를 누리면서 사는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모든 세상적인 기준에 있는 차이들, 구별, 막 구분하는 것, 그런 모든 것들을 다 뛰어넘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는 온전한 어떤 거룩한 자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됩니다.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은혜를 덧입은 자인 줄 믿습니다. 네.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한 가지 이제 생각해야 돼요. 이런 은혜가 누구에게 주어진다고요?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 그럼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은 누굴까요? 여러분, 그리스도로 옷 입으셨어요? <laughs> 네. 오늘 이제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라고 말하거든요. 여러분, 25절 26절 말씀 보겠습니다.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 있지 아니하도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라는 건 결국 우리가요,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가 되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니까? 네. 그럼 도대체 믿는다는 게 뭘까요? 제가 어제 대한민국 조찬기도회를 갔다 왔잖아요. 네. 어제 모인 인원이 900명 정도 됐다고 합니다. 근데 그 중에 44명이 국회의원이었어요. 여야 국회의원들. 네. 이번 대한민국 조찬기도회가 세워지고 나서 처음으로 제일 많이 모였다고 하더라고요. 네. 또 막 대형 교회 목사님들, 막 김상한 목사님, 김장한 목사님, 뭐 김상복 목사님 맞나요? 축도하셨 박정순 목사님, 막 이런 분들이 쭉 앉아 계시더라고요. 오정현 목사님, 막 이런 큰 교회 목사님들이 앉아 계시더라고요. 또 뭐 각계 각층의 뭐 재계 인사들, 그 사회를 보신 이봉관 장로님이 서희건설 회장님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네. 정말 막 재계 인사들, 또 사회의 어떤 기관의 기관장들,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그런데 그들 중에는 분명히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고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싶은 마음 때문에 그 자리에 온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죠? 그런데 반대로 그냥 개인적인 어떤 목적 때문에, 어떤 정치적인 목적 때문에, 혹은 어떤 개인적인 유익을 얻기 위해서 그 자리에 온 사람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우리가 볼 때는 누가 그런지 사실 우리는 구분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분명히 하나님은 아실 거란 말이죠. 누가 그 자리에서 나를 위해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려고 온 사람인가, 아니면 자기 어떤 개인적인 욕심 때문에 정치적인 목적 때문에 여기 와 있는가, 그걸 하나님은 보실 거란 말이죠. 네, 그 모습처럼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의 모습도 그렇게 다 보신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말은 하지만 그 믿음의 모습이 정말 진짜 믿음을 가지고 있는 모습인가, 그렇지 않은가, 그걸 하나님 아실 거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 지난주 주일에 김관성 목사님이 <laughs> 그런 말씀을 했잖아요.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 안에 있는 소망과 갈망이 달라진다고요. 그죠? 예수님을 믿고 살아갈 때 소망이 달라지게 되고 우리 안에서 끊임없이 갈망하는 그런 갈망의 모습들이 바뀌게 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그럼 여러분, 여러분들의 믿음은 여러분들의 소망과 갈망을 바꿔가고 계십니다. 바꿔 놓으셨어요. 우리의 모습이 정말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바뀌어지고 변화된 어떤 그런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냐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 믿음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하나는 충성이고 하나는 신뢰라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 예수님을 향한 충성과 예수님을 향한 신뢰가 포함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예수님을 향해서 충성하고 계신가요? 예수님을 신뢰하고 계십니까? 그게 우리 안에 예수님을 향한 믿음의 모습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믿음을 그냥 예수님이 존재하고 있고 그분이 어떤 일을 하셨는가를 인정하는 것으로 끝나지 마시고요. 그분에게 충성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정말 그 주님의 뜻에 내 마음을 드리고 내 삶을 드리고 정말 그분을 위해서 삶을 살아가는 그런 모습. 네. 또 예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면서 삶을 살아가는 모습. 네. 그 모습이 결국에는요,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네. 오늘 우리의 믿음이 그런 믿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실까요?
믿음을 정말 그냥 너무 가볍게 우리가 생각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진짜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은 정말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큰 은혜를 받으면서 살게 되는데, 근데 그런 은혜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나 소망은 우리가 있지만 정작 그렇게 삶을, 그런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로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에 있어서는 좀 점점 이렇게 우리가 약해지는, 그리고 신경 쓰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지 않나. 여러분, 믿음 안에는 충성과 신뢰라고 하는 두 가지 모습이 있다라고 오늘 우리가 같이 함께 나눴는데요. 우리의 믿음이 예수님을 향한 충성된 모습, 그리고 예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모습, 그런 믿음의 모습으로 우리의 믿음을 세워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우리의 옷이 되어서 우리의 죄를 가려주시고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가려주시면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차별이 무너지고 모든 담이 허물어져서 정말 하나가 되고 연합할 수 있는 귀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또 주님이 우리의 옷이 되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면 하나님의 자녀라고, 거룩한 자라고 그렇게 인정해 주시는 그런 귀한 은혜가 우리 안에 세워지게 됩니다. 하나님, 정말 이런 은혜 가운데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그런 은혜를 입은 자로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의 믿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을 향해서 정말 우리의 마음을 다해 하나님, 주님의 뜻을 따라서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면서 삶을 살아가게 하셔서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로 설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믿음이 정말 그리스도를 옷 입은 자로 세워질 수 있는 믿음 되기 원합니다. 정말 그냥 어떤 형식적인 어떤 모습의 믿음이 아니라, 또 주님을 믿는다라고 말하지만 사실은 전혀 믿지 않고 살아가는 그런 어떤 종교적인 그런 모습이 아니라 정말 그리스도를 옷 입은 자로 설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모든 차별과 또 구별됨과 막힌 담이 다 허물어지고 하나 되어지고 연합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끊임없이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거룩한 자로 인정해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부어진 것처럼 우리도 서로 용서하고 또 서로 이해하고 용납하는 그런 믿음을 우리가 이루어 갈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